동물세포는 전에 살짝 얘기했던 것처럼 주변에 항상 모세혈관이라는 이제 피들이 흘러가는 그 모든 장기를 뭐 위든 아니면 소장이든 대장이든 모든 장기를 모세혈관이 싹 다 감싸고 있으면서 혈액이 쓱 지나가면서 그 밑에 있는 각각 위를 구성하는 세포나 간을 구성하는 세포들에게 양분을 줘야 돼. 공급해줘야 돼. 피범벅이야. 거기를 딱 도려내갖고 여기 있는 세포 덩어리들이 언제 체세포 분열하는지를 관찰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조직으로 쓴다면 막 피들이 워낙 범벅이 많이 되는 상태니까 관찰이 깔끔하게 안 돼요. 그리고 나름 동물 윤리도 있다 보니까 이런 실험을 통해서 이런 간단한 실험들은 행해지기가 어려워서 식물 세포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식물은 정해진 곳에서만 세포 분열을 하거든요. 그게 분열 조직이에요. 기억하세요. 식물은 정해진 분열 조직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만 세포 분열을 왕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디하고 어디냐면 생장점 그리고 형성층. 여기까지는 했나? 처음 들어보나? 안 한 것 같지? 응. 왜 자꾸 이제 선생님들이 중간중간에 여기 했니 안 했니 물어보냐면 분명 이렇게 썼다 해도 나는 계속 수업을 이제 돌아가면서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얘기를 한 것 같거든. 근데 이게 너네 반에서 한 건가 아닌가를 꼭 검토를 하는 작업인 거야. 이해해줘야 돼. 자, 그래서 생장점이랑 형성층이라고 하는 정해진 곳에서만 계속 세포 분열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 그 정해진 곳에서만 체세포 분열을 왕성하게 하는데 이걸 어디에서 관찰해 볼 수 있냐면 양파 뿌리 물에다 담궈. 그제 물에다 담그면 뿌리가 이렇게 잘 자라잖아. 요만했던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자라있다고 막 이렇게 길게. 예, 다리 털마냥. 예. 그러면 왜 자라나냐면 양파 뿌리에 제일 끝은 뿌리 골무라 그 밑에 있는 토양이나 이런 것들을 뚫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죽은 세포로 되어 있어. 뿌리 골무라고 하는 건 죽은 세포로 되어 있지만 제일 끝부분 뿌리 골무가 보호해주고 있는 그 목적이 여기보다 조금 더 안쪽, 앞쪽에 해당하는 여기는 생장점이라고 해서 아주 조그마한 세포들, 그러니까 뭐 기본 체세포가 되는 얘네들이 계속 체세포 분열해서 얘 세포의 수를 늘리는 거야. 그래서 길이가 길어지게끔 해줘. 그러면 이제 얘도 죽은 세포로 되어 있는 뿌리 고물도 밀려서 계속 쭉쭉쭉 토양을 향해 뚫고서 이제 뻗쳐나가면서 양분을 토양 속에 있던 물을 많이 흡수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표면적이 넓으면 토양 속에 있는 물을 더 잘 흡수할 수 있을 거니까. 그렇게 뿌리 골무라고 하는 죽은 세포층이 있고 이 죽은 세포층보다 좀 더 앞쪽으로 살아있는 세포들이 계속 왕성하게 세포 분열하는 생장점이라고 하는 게 있어. 그리고 또 어디에도 있냐면 뿌리에만 생장점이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우리는 그 실험 재료를 양파를 이용해서 쉽게 획득을 할 거라 양파의 이 생장점 부분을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이 부분을 이제 뭐 여기서 왕성하게 체세포 분열이라는 과정을 관찰을 할 거야. 체세포 분열 뭐 전기나 중기나 후기나 말기 이렇게 보이는 과정들을 관찰할 거야. 근데 여기를 잘라가지고 관찰하긴 할 건데, 근데 이제 생장점이라는 게 뿌리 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도 있냐면 너네 부추 알아? 부추? 집에서 식물 안 키워보지. 아파트 생활하니까 다 안 키워볼 건데 혹시 뭐 할머니 댁 가서 깻잎을 따본다거나 가지를 없나 보다. <laughs> 자, 그러면 예시를 들어서 알려줄게. 혹시 대파테크 해봤어? 안 해봤지?
대파가 갑자기 비싸졌을 때가 있어. 그러면 대파 흰 부분이죠. 대파를 보긴 했나? 아, 대파 된장국에서만 보면 안 되는데 <laughs> 그 된장국에서 보지 말고 우리 생으로 보면 이제 뿌리채 뽑아서 보는 부분을 보면 토양 흙 속에 담겨져 있는 부분이 있고 흙 속에 담겨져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 약간 하얀 부분이 있고 여기 하얀 부분이 약간의 이렇게 이렇게 뿌리도 있거든요. 이게 대파랑 양파가 거의 친척 계열이야. 친척 계열이거든. 그래서 여기 이 흰색 윗부분 여기까지만 잘라서 여기 녹색에 해당하는 부분을 숑숑숑 잘라. 그래서 된장국에 넣고 먹어. 근데 여기만 손상되어 있지 않으면 얘를 또 좋은 토양이나 수경재배처럼 하잖아. 그럼 여기 위에 해당하는 생장점에서 계속 체세포 분열해서 계속 얘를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물론 하루아침에 되진 않아. 뭐 갑자기 마술 지니 램프처럼 뿅 다시 뿅 생기진 않아. 하루아침에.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 근데 대파가 너무 비쌀 때는 이 여기를 다 먹지 않고 여기 위에 잘라서 쓰고 키워가지고 햇빛 있는 데다 놔둬서 키워가지고 또 잘라서 쓰고 그게 한참 유행했었어. 유튜브나 이런 데 찾아보면 대파테크 나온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이게 생장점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 식물은 정해져 있는 분열 조직에서 왕성하게 세포 분열하거든. 동물과 달라. 동물은 모든 곳에서 다 세포 분열을 시간과 속도가 다 다른 것뿐이야, 동물은. 그래서 우리가 죽은 세포인 손톱을 잘라서 영양배지, 양분이 많이 있는 배지에다가 손톱을 딱 담가서 너 잘 자라라 라고 한다고 한들 갑자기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 딱 태어나지는 않잖아. 근데 식물은 그럴 수 있어. 정해진 분열 조직만 있으면 왕성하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장점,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걸 기억해. 그래서 그런 생장점이 있는 걸 이용해서 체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부분을 따가지고 관찰을 해볼 거야. 피도 안 범벅이고 관찰하기 쉽겠잖아. 그지? 그래서 생장점 부분을 딱 따가지고 관찰을 할 건데 일단은 실험 순서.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하자. 실험 순서. 고정. 해리 앞글자 하나씩 딸게. 고해 염분압. 여기 시험 범위에 들어갈 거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염분압. 앞글자 하나씩 따서 고해 염분압. 꼭 기억하세요. 고해 염분압. 고해 염분압. 고해 염분압. 고해 염분압. 고는 고정이고요. 해는 해리. 염색은 염색. 염은 염색. 분은 분리. 분리. 압은 압착. 이 실험 순서를 가십니다. 고해 염분압, 고해 염분압. 이 실험 순서대로 가고요. 어디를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는 방금 같은 과정을 거쳐서 먼저 재료를 준비를 하겠지. 양파 뿌리 끝을 물에다 담가서 생장점 부분을 얻어낼 거야. 그래서 이 생장점 부분을 에탄올과 아세트산이 3대1로 섞인 에탄올과 아세트산이 3대1로 섞여져 있는 용액에다 담가서 스탑을 시킬 거야.
그지? 그러니까 내 실제 실험실에서는 포르말린이라고 들어봤나? 방부제, 시체 방부제나 어떤 살아있는 세포를 그대로 고정시키는 포르말린이라는 걸 좀 섞어서 고정해, 세포를 살아있는 상태로 스탑시키고자 할 때 그 포르말린을 이용을 할 건데, 근데 이제 여러분이 실제 그 중학교 때나 아니면 고등학교 올라와서 실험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독해요. 그래서 포르말린을 사용하진 않고요. 여러분 그 실험의 순서에서는 에탄올과 아세트산이 3대1로 섞여져 있는 용액에다가 담급니다. 어떻게? 얘를 이렇게 고정액이 있으면 뭐 박카스 같은 조그마한 빈 병 있잖아. 그런 이 고정액을 만들어 놔. 그럼 고정액이 있으면 이 고정액에다가 이렇게 자른 덩어리들을 이게 2mm 정도씩 잘라가지고, 그지? 생장점 부분은 뿅뿅뿅 자른 거를 여기다 뿅뿅뿅 몇 개 집어넣어. 뿅뿅뿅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2mm 정도씩이지만 실제 눈에 보이는 2mm지만 이게 하나의 세포만 되는 게 아니라 수천 개의 세포들이 세포 분열하고 있는 각 시기들이 스탑 될 거라고. 오케이? 넌 살아있는 상태 그대로 스탑 시키는 거야. 살아있는 상태 그대로 고정. 스탑 시키는 게 목적이야. 되죠? 자, 그래서 스탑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한 일주일이 지났어, 고정. 그럼 그 세포들이 지금 2mm 간격이지만 2mm 간격 안에는 하나의 세포만 뛰기는 게 아니라 수천 개들이 식물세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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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각각의 시기에 세포 분열을 나름 하고 있었을 거야. 세포의 주기를 생각해봐. 제일 오래 걸리는 시기가 우리 이사 가는 당일이 제일 오래 걸린댔어. 이사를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댔어. 그치? 준비하는 기간이 오래 걸렸어. 간기가 거의 대부분 그 세포의 일생의 거의 대부분이야. 간기 시기가. 간기가 거의 대부분이고 간기를 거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준비가 완벽히 딱 되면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중에 중기가 제일 짧아. 가운데 배열하자마자 후루룩 뚝딱뚝 뿅뿅뿅뿅 홍해 갈라지듯이 쭉 갈라진댔잖아요. 그치? 중기가 제일 짧은 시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기이다 보니까 각각의 시기로 머물러 있는 여러 개의 다양한 세포들 중에 굉장히 적은 개수만큼이 중기들이 관찰이 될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이렇게 2mm 정도로 되어 있지만 광학현미경상 빛이 투과돼서 얘를 관찰해야 돼. 근데 얘가 이렇게 한 덩어리 얹어서 없지만 실제 얘가 위로 엄청나게 많은 세포들이 이렇게 쌓여져서 있는 상태면 얘가 빛이 투과돼서 우리 눈으로 보이겠냐고. 안 되겠지. 너무 두꺼우면 이게 샘플이 안 보인다고. 그래서 이 식물세포들은 워낙 세포벽으로 켜켜이 세포벽들로 켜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포벽들이 흐물흐물해져서 윗덩어리나 뭐 1층이나 2층에 3층을 옆층으로 분리를 시켜주는 작업이 필요한 거야. 그러기 위한 전처리가 해리야. 세포벽을 약간 수소이온 같은 묽은 염산에다가 담궈줘.
해리는 묽은 염산. 나중에 이제 고1 들어가면서 화학식을 배우시게 되면 HCl이 염화수소 수용액이 묽은 염산이야. 염화수소 기체를 물에 섞여줘서 만들어진 염화수소 수용액이 있는데 이 염화수소 수용액에다가 이 고정했던 얘네들 덩어리를 딱 놔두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이 세포들 덩어리들의 조직 세포들, 세포벽들의 텐션이 흐물흐물해져. 아, 수소이온 들어가가지고 이 짱짱했던 그 힘이 약해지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 조직을 연하게 한다 또는 세포벽을 유연하게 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왜냐면 뜨겁게 빛이 들어가면 여기 위층, 세층, 네층으로 되어 있으면 잘 안 보일 거니까 한 층으로 얇게 옆으로 얘를 옆으로 높이고 높이고 높여서 얇게 한 층으로 해가지고 관찰해야 되니까 그걸 묽은 염산에다가 한 65도씨 묽은 염산에 한 15분에서 20분간 담가둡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를 목적은 뭐다? 조직을 연하게 하기 위해서. 조직을 유연하게 또는 세포벽을 느슨하게 여러 형태로 표현하는 거죠. 세포벽의 힘을 세포벽이 이제 얇아지게, 뭐 느슨하게, 연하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해되죠? 뭔 말인지. 세포벽이 짱짱하게 했기 때문에 얘네들 텐션을 얇게 해가지고 봐야 되니까. 그 다음 염색은 이제 각 시기에 핵이 이제 막 나올 똥말똥 하는 시기에 얘네들이 있을 거고, 그죠? 핵막이 이제 사라질 똥말똥 아니면 염색체가 나올 똥말똥 하는 얘네들이 있을 거고, 어떤 애는 정 가운데 모든 염색체가 이렇게 배열된 애들도 있겠고, 근데 얘네들을 이제 색깔이 너가 염색체야 라고 색을 이제 칠해줘야 제대로 관찰이 되겠지. 그래서 염색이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염색이 있어요. 식물세포는 책에는 아세트산 카민 용액만 나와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적어줘봐. 예전에 월곡중은 아세트 오르세인이라고도 나오더라고. 문제 풀 때. 아세트산 카민 용액이 주로 식물세포의 염색체를 염색합니다. 근데 얘 대신에 아세트 오르세인이라고 하는 용액도, 아세트 오르세인이라는 용액도 식물의 핵과, 식물세포의 핵과 식물세포의 염색체를 잘 염색시킬 수 있어요. 돼요? 네, 네. 자, 아세트산 카민, 아세트 오르세인 이렇게. 되죠? 네, 아세트산 카민과 아세트 오르세인. 이것들을 이용해서 염색을 시켜서 관찰하면 되는데 주로 뭘 염색시킨다고? 핵과 염색체. 자, 그래서 준비를 요이똥 할 겁니다. 요이똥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분리를 할 거예요.
자, 보니까 이제 약간 흐물흐물해지긴 한 것 같아. 첫 번째 층, 두 번째 층, 뭐 세 번째 층 이렇게 흐물흐물해진 것 같긴 하고, 염색체도 염색이 된 것 같고, 제일 처음부터 세포가 살아있는 상태, 파괴되지 않고 세포가 살아있는 상태로 그대로 된 것 같고, 흐물흐물해졌어. 그럼 얘네를 이제 약간 관찰에 편하게끔 하기 위해서 얘 덩어리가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간 것 같으면 옆으로 옆으로 찢는다거나, 그지? 분리시켜줘야 되겠지. 그게 분리야, 분리. 해부침으로, 그죠? 해부침, 핀셋 같은 그런 날카로운 약간 침으로 약간 뭐 덩어리가 좀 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옮기고 이렇게 옮기거나 이런 거. 그게 분리 과정이야. 해부침으로 분리를 한다거나, 그래서 약간 침과 같은 애들이 나오게 되면 그림상, 그러면 넌 분리 과정이구나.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얘를 지금 범벅이 되어 있을 수 있잖아, 염색액이. 그지? 근데 얘가 막 액체가 범벅된 상태면 그 주변의 물체랑 액체랑 떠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거름종이 같은, 우리 뭐 기름종이 있죠? 그런 것처럼 약간 거름종이 같은 이 약간 염색액을 흡수시킬 수 있는 거름종이를 좀 깔고, 거기에 이제 얘 약간 막 염색액이 막 흥건해졌어. 여기 이렇게 물체들이 있는데 주변에 막 염색이 막 이렇게 흥건해졌어. 그럼 거름종이를 이렇게 덧대가지고 약간 얘를 흡수시켜줘야지. 그리고 이제 얘를 이렇게 약간 엄지손가락, 맨 마지막 과정에 엄지손가락 약간 쫙 누르게 되면 옆으로 펼쳐지겠지. 또는 엄지손가락 누르기 전에 고무 달린 약간 그 연필 맨 끝부분을 통통통 쳐서 착착착 펼쳐주는 과정이 압착인 거야. 그림 봐봐. 139쪽에. 첫 번째, 자, 지금 먼저 양파재를 준비해서 고정하고 있고요. 두 번째, 해리 묽은 염산에다가 60도씨 정도에 한 8분 정도, 15분에서 8분. 분은 중요하진 않는데 조직을 연하게 해서 어느 정도 담가준대요. 세포벽을 느슨하게 하는 작업입니다, 해리가. 그 다음 염색, 아세트산 카민용액 또는 아세트 오르세인 용액 두 개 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해부침으로 약간 덩어리가 져 있다 그러면 옆으로 분리를 시켜주고 마지막에 이제 거름종이 놔두고 쭉 흡수시켜주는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관찰을 해봤더니 아래는 그림은 각 시기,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에 해당하는, 자, 이렇게 볼 거야. 봐봐. 먼저 현미경으로 볼 때는 이렇게 봐. 즉 전체 이 세포들 하나하나들의 개수가 다 보이도록 저별로 먼저 관찰해. 근데 저기가 중기인 것 같다. 그럼 이렇게 줌인해서 고별로 너 중기, 저기는 간기인 것 같다. 이렇게 간기 하나하나씩 고별로 관찰한 그 사진 하나를 다 따가지고 배열을 시켜놓은 것 뿐이야. 실제는 어떻게 보이냐면 처음에는 제일 먼저는 그쵸, 저별로 관찰한 거야. 보니까 방금 혹시 내 옷에 잉크가 묻었나 싶어서 스탑되고 있었어. 이런다고 내가. 자, 몸에 액션이 많아요. 이렇게 컨디션 좋을 때는 액션이 많아요. 자, 이제 자, 이렇게 관찰하다 보면 이렇게 네모난 형태의 여러 세포들이 막 보일 거고, 대부분은 이제 아세트산 카민용액이 붉게 염색체나 핵이 염색이 될 거니까 대부분의 세포들은 자, 소요되는 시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간기가 길기 때문에 모든 세포들이 뚜렷한 핵막을 갖고 있는 간기의 모습으로 대부분 보여.
왜요? 나는 아직 분열을 할 때가 안 됐거든. 난 지금 물질대사를 하고 있거든. 근데 운이 좋게 그 여러 덩어리들 중에 정말 일부만 그 스탑시킨 그 시기 때쯤 이제 막 전기를 거치고 있는 애도 있을 수 있고, 정말 운이 좋게 중기를 하고 있는 애도 있을 수 있을 거고, 제일 적은 개수로 보이는 게 중기로 보이는 아이야. 소요되는 시간이 되게 짧으니까 운이 좋게 하나, 두 개 건져서 보이는 거지. 그리고 뭐 전기나 또는 후기나 말기는 거의 소요되는 시간이 비슷비슷해. 그래서 일부분이 이제 막 염색체가 볼똥말똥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 게 전기, 그지? 너가 중기, 그죠? 그리고 운이 좋게 뭐 이렇게 이렇게 양극으로 염색분체를 이용하고 있는 후기, 그죠? 이제 막 두 개 따르기 볼똥말똥하는 거 말기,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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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가는 후기, 뭐 이런 식으로. 중기를 하나 정도, 대부분 다 간기로 보이는 거죠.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실제 처음 첫 샷에는 보여. 걔네들을 하나씩 고별로 주민해서, 아, 너 전기구나, 너 하나 따서 보고, 너 후기구나, 아, 너 말기구나, 하나하나씩 따가지고 배열을 시켜놓은 게 지금 여러분 책에 있는 그 그림 순서예요. 됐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고해연분합, 고해연분합, 고해연분합. 자, 아래 1, 2, 3번 풀어주세요. 자, 1번. 체세포 분열 제일 관찰하기 좋은 장소. 일단 뭐 꽃은 아니겠죠. 꽃은 감수 분열이 일어나는 장소니까. 그지? 그러면 누구? 양파의 뿌리 끝. 그죠? 그 뿌리 끝이면 선생님 뿌리 골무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답이 될 만한 게 없잖아. 그치? 뿌리 골무는 죽은 세포지만 맨 끝 뿌리 끝쪽은 아니고 뿌리 끝 그 뿌리 골무 쪽에 살짝 위인 생장점을 말하는 부분이 3번 답. 양파 표피세포는 분열 조직이 아니거든. 정해진 식물은 정해진 분열 조직에서만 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을 하기 때문에 생장점과 형성층을 골라주셔야 되는데 형성층이라고 하는 명칭이 없죠. 그러기 때문에 생장점 부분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잎의 단면이 아니라 양파 뿌리 끝부분, 예, 뭘 말한다? 뿌리 골무가 아닌 생장점을 얘기했다. 1번은 3번이고요. 2번은 주기 3번 맞죠? 3번. 3번에 자, 그림을 딱 보시고 체세포 분열 어떤 식인지를 연상해서 답을 고르실 수 있으셔야 돼요. 첫 번째 1번은 말기 두 개 따르기 만들어지고 있어요. 두 번째 후기.
그죠? 양극으로 이동하고 있고 완전히 가의 경우는 봉긋하게 두 개의 동그라미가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가는 말기고요. 그죠? 그리고 나는 후기, 다가 전기, 나가 중기죠. 됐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서로 기호로 나타나면 다, 라, 나가. 그죠? 오케이. 자, 넘겨. 답들은 여러분 시험 범위 들어가면 자체적으로 채점 내시고 오답 같은 거 물어본 형태로 진행을 할게요. 먼저 진도를 좀 더 빼야 될 것 같아요.